자, 이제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잠깐 이제 갑자기 얘기하는 것보다도 두 주에 걸쳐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함수도 어 이제 다음 주로 끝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더 하긴 할 건데 어 이제 C언어에서 사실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포인터라고 얘기하는데 그렇지는 않아요. 포인터는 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함수가 제일 중요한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C 언어의 프로그램은 함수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함수를 모르고서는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기존에 있는 함수를 그냥 이제 사용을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직접 함수를 만들어 보고 이래야지 제대로 된 C 프로그램을 만들 수가 있고요. 그 간단한 함수 같은 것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는 function이라고 얘기하고요. 자, 이렇게 제어문들을 쭉 살펴봤었고, 어, 오늘은 이제 간단한 이제 함수 뭐 하나 만들어 본, 한, 직접 여러분들이 직접 함수를 만들어서 선언하고 정의하고 호출해 보는 것 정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다음 주부터 이어서 하겠습니다. 뭐 가장 중요한 용어라고 얘기했었죠. 어, 동전이 있는데 그 동전을 argument라고 얘기하고 그게 이제 함수 안에서는 파라메타라고 얘기를 하고 튀어나온 애를 리턴 값이라고 한다. 어, C 프로그램 함수의 집합입니다. 함수란 특정한 작업을 하도록 만들어진 독립적인 단위 모듈이라고 얘기하고 어, 프로, 큰 프로그램 하나의 여러 개의 함수로 분할해서 구현하는 방식을 바로 구조적인 프로그래밍 방식이라고 예전에 한번 얘기를 했었죠. 영어로도 꼭 알아두세요. Structured programming이다 해가지고 어, 메인 함수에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간단하니까 쭉 소스를 다 넣는데요. 이것들을 일반적으로 여러 개의 함수로 이렇게 분할을 한 다음에 그 함수들을 호출하는 방식으로 해서 프로그램을 만들어요. 그래서 내가 입력 기능을 조금 보강하고 싶다. 여기다 보강을 하면 되는 거죠. 계산 기능을 좀 보강하고 싶어. 여기다 하면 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한 사람이 소스를 작성할 수도 있지만 이제 서로 분담을 해서 야, 넌 입력 기능 만들어, 이렇게 계산 기능 만들어, 출력 기능 만들어, 이렇게 이제 분담해서 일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음, 자, argument와 파라메터. 여기서 실제로 이제 함수를 호출할 때 사용하는 애를 argument라고 얘기하고요. 이렇게 받아서 처리하는 이 x를 파라메터라고 얘기합니다. 이따가 직접 오늘이나 뭐 다음 주에 다시 계속 얘기를 하도록 할 겁니다. 자, C 프로그램의 기본 틀은 integer main 해서 이렇게 하고 이 void는 생략할 수 있다고 그랬죠. 중괄호 열고 닫고 리턴 영. 이 리턴 영도 생략할 수 있는데 그냥 써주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이 어, 메인 함수에서는 이제 메인으로 어, 어, 그 콘솔 C 프로그램에서는 메인 함수로 시작하지만요. 윈도우스 프로그램에서는 win main으로 시작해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런 것도 하고 그랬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은 이제 제가 강의하지는 않고 있는데 어쨌든 어, 콘솔 기반 C 프로그램의 시작점이 메인 함수입니다. 반드시 이런 틀 내에서 여러분들의 소스 코드를 여기다 작성을 해야 되고요. 여기 지금 어, 메인 함수도 사실은 여기 매개 변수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명령행 인자라 그래서요. 음, 일반적으로는 메인 함수는 이제 매개 변수가 없어서 비워놓거나 void라고 씁니다. 당연히 void를 생략을 할 수 하는 게 좋겠죠.
어, integer 값으로 리턴하게 돼 있어서 앞에 반드시 integer를 써야 되고요. 제일 마지막 줄에는 보통 정상적으로 종료했다는 의미로 return 영이라고 씁니다. 자, 여기 return 영 안 써도 되는데 어, 쓰는 게 좋겠다고 얘기를 했고요. 자, 함수는 이제 입력과 출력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전광판 함수 하나를 오늘 만들어 볼 것 같아요. 나머지는 다음 주에 이어서 만들 건데 아, 입력으로 들어가는 애를 매개변수, 파라메타, 인자, argument 이렇게 얘기하고 출력은 리턴 값, 반환값이라고 얘기합니다. 함수를 만들 때는 이제 이름을 지정하고 이름을 지정하고 앞에다는 리턴 값의 자료형을 쓰게 돼 있어요. 혹시 리턴 값이 없다 그러면 그 자리에다가 void라고 써줘야 됩니다. 매개 변수 입력이 필요 없다라고 하면 그 자리에 또 void를 써야 되는데 이 void는 생략할 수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함수를 만드는 거고 void는 뭐가 없다는 뜻이에요. 어, 찾아봐, 사전을 찾아봐도 공허하다, 없다 이런 뜻이죠. 리턴 값이나 매개 변수가 없을 때는 어, 리턴 값이 없을 때는 함수 이름 앞에다가 void를 쓰고 매개 변수가 없을 때는 괄호 안에다가 어, 이렇게 void를 씁니다. 항상 함수 다음에는 이렇게 괄호가 오게 되어 있어요. 문법입니다. 문법. 계속 나오는데 어떤 함수에 입력이 되는 것을 argument, 그 다음에 함수 내부에서 사용할 때는 걔를 파라메타라고 얘기하고요. 결과가 튀어나올 때 걔를 return 값이라고 얘기를 하고 어, 표준 라이브러리 함수들은 이미 어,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져 있는 함수다라는 얘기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 필요한 함수가 있으면 직접 만들어서 사용을 해야 되겠죠. 오늘 볼 자판기 함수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필요해서 직접 만드는 함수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메인 함수에 이거 안 써도 되는데 그냥 이게 기본 틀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 어, 우리가 이제 Windows 프로그램 만들 때는 얘를 쓰는데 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학기엔. 다시 나오네요. 함수 사용할 때 장점은 이렇게 어, 하나의 메인 함수의 모든 소스를 다 만들어 놓으면 너무 소스가 길어지죠. 그래서 이렇게 몇 개로 나누고 걔를 호출하는 방식으로 하게 되면 어, 프로그램을 좀 더 깔끔하게 만들 수가 있고 여러 사람들이 동시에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모듈화해서 이렇게 분리해서 프로그램을 만드는 방식을, 함수 단위로 프로그램을 하는 방식을 어, 구조적인 프로그래밍, 영어로는 structured programming이라고 한다는 거 또 얘기를 하네요. 자, 어, 사용자 정의 함수. 이렇게 해서 이제 많은 함수가 있지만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함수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겠죠. 그러면 내가 직접 만들어 써야 되겠죠. 이제 그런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고, 일단 함수 이름을 만드는 규칙은 어, 동사를 많이 씁니다. 어떤 동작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모두 소문자와 단어 사이에 underscore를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가 일반적이고요. 뭐 꼭 지키지 않아도 돼요. 표준은 아니니까. 더해라. 어, 숫자를 더해라. name을 delete 삭제해라. 어, 에러를 체크해라. 어, 뭐 이렇게 해서 쭉 일반적으로 underscore 사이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요즘은 이제 이런 걸 더 많이 써요. 원래 이제 예전에 이런 식으로 썼는데 요즘은 의미가 바뀌는 어, 부분은 대문자로 해서 이렇게 더해라, 넘버를 더해라, 넘버를, 어, 이름을 delete 해라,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것들을 이제 낙타등 표기법이라고 해서 소문자로 시작하니까 lower camel case라고 얘기한다고 얘기했었죠. 음, 아니면 이렇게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대문자로 시작하는 경우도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이제 소문자로 시작하는 게 일반적이고 여기 두 번째 방법을 제일 많이 씁니다. 함수명을 만들 때. 자, 함수는 여러분들이 세 가지를 알아야 돼요. 일단 만들어야 되겠죠. 함수를 만드는 것을 정의한다고 얘기합니다. 함수 만드는 것을 정의한다. 영어로는 define 한다고 얘기하고요. 그러려면 이제 함수 이름도 있어야 되고 어, 매개 변수와 어, 리턴 값과 매개 변수의 자료형도 있어야 되고 중괄호 열고 닫고 해서 이렇게 기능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으면 그걸 여러분들이 호출을 해야 되겠죠. 함수를 사용하는 것을 우리가 호출한다. 영어로는 콜 한다고 얘기하고요. 함수 이름과 괄호 열고 닫고 해서 호출을 합니다. 디스플레이 나와 이런 얘기죠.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고요. 함수 선언이라는 것도 알아야 돼요. 어, 함수 선언은 함수의 사용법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함수의 사용법은 뭐냐면 이름을 부를 때는 디스플레이라고 불러야 되고 그 다음에 매개 변수와 리턴 값은 없다라고 해서 요거 이렇게 처음에 한 줄, 이거 함수의 header라고 얘기하는데요. 그 함수의 첫 번째 줄을 떼서 하나의 문장, 세미콜론을 찍으면 문장이 되죠. 여기서는 세미콜론 찍으면 안 돼요. 함수가 끝난 게 아니라서 얘를 함수의 선언이라고 얘기합니다. 정말 중요한 거고 기말고사에서도 제일 많이 나오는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자, 일단 오늘 하나의 함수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광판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함수 이름 아무거나 쓰면 되겠습니다. 소문자로 지금 썼고요. 그 다음에 전광판은 어, 매개 변수도 필요 없고 리턴 값도 없다고 합시다. 그냥. 그래서 왜 없어요? 라고 하는데 보통 이제 어, 프로그램에서 리턴 값이 있다는 건요, 걔가 튀어나오는 값이고 걔를 이용해서 뭔가 추가로 재가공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출력만 하고 이런 경우에는 어, 리턴 값이 없다고 해요. 내가 이거를 다시 재가공하고 이럴 수가 없잖아요. 뭐 일이 튀어나왔다 그러면 그 튀어나온 리턴 문장이 있으면 그 튀어나온 값을 이용해서 뭔가 변형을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리턴 값이 없다고 얘기하고요. 어, 전광판에 이제 전원이나 이런 것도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그런 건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호출만 하면 바로 실행이 되는 함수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자, 직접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printf로 해서 에이에이를 출력해 본다고 합시다. 개행을 하나 할 거고요. 자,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알고 있죠? 기본적으로 컴파일을 해보면 어, 에러가 잔뜩 날 거고요. 어, 기본적으로 C 언어는 기본 틀이 있기 때문에 어, 여기다가 integer main 괄호 열고 닫고 중괄호 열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중괄호를 닫고요. 어, 제일 마지막 줄에다는 어, return 영이라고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컴파일 해보면 또 에러가 날 겁니다. 왜냐면 이 printf 함수에 대해서 어, 지금 컴파일러가 알지 못해요. printf 함수는요, 어, standard 아이오에 들어가 있죠. stdio 점 h에 지금 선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얘가 아, 여기 얘랑 얘를 비교해 보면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printf 함수를 사용했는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에이에이가 나오고요. 지금까지 했던 내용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표준 라이브러리 함수도 사실 사용하기 전에 선언을 해야 되고요. 자, 여러분들이 일단 이제 함수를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이걸 복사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컴파일 해보면 당연히 에러가 날 겁니다. 왜냐하면 메인 함수가 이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컴파일러 입장에서는 메인 함수가 시작점인데 두 번째 줄에서 시작해야 될지 일곱 번째 줄에서 시작해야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야, 메인 함수 이미 있어 라고 지금 에러를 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메인 일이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 전혀 문제없이 동작을 하긴 하는데 어, 여기 지금 메인 원에 있는 것들은 뭐 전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 만들어 놓기만 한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이제 제대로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요. 함수를 이렇게 디스플레이라는 이름의 함수를 만들 거고요. 어, 디스플레이라는 이름의 함수는 비비비라는 애를 출력을 한다고 합시다. 그 다음에 얘는 굳이 이제 출력만 하고 리턴 값이 없으면 그냥 이렇게 해두고요. 여기다가 아, void라고 이렇게 써줘야 돼요. void. 어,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 함수는 이름이 디스플레이고 리턴 값이 없다 이런 뜻이고요. 자, 컴파일을 하고 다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에러는 없지만 여전히 에이에이 메인 함수만 실행이 되네요. 자, 그래서 제가 뭐 이거를 잠깐 이따가 얘기를 하도록 하겠어요. 이거를 잠깐 위에다 올려놓고서 이렇게 컴파일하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여전히 똑같아요. 자, 그런데 어, 이제 디스플레이 함수를 이렇게 만드는 것을 우리가 어, 어, 디스플레이 함수를 어, 정의했다고 얘기합니다. 정의 만들었다, 정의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이 함수를 내가 사용하고 싶을 때는요, 호출을 해야 돼. 호출하는 것은 함수 이름을 부르면 되겠습니다. 디스플레이 나와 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디스플레이 함수 그냥 쓰면 변수니까 바로 반드시 괄호를 열고 닫고를 해줘야지 되고요. 어, 이렇게 해서 이제 디스플레이 함수를 호출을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해볼게요.
자, 비비비가 드디어 출력이 됐네요. 이런 것을 우리가 함수를 호출한다고 얘기하고요. 영어로는 콜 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둘 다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자, 함수를 만드는 것을 정의한다고 한다. 아, 필요할 때 이렇게 부르는 것을 호출한다고 얘기합니다. 이 함수는 매번 필요할 때마다 이렇게 부르면 되겠어요. 자, 내가 먼저 이 함수를 먼저 부르고 해보겠다라고 하면 이렇게 비비비가 나오고 에이에이 나오고 비비비 나오고 이런 식이에요. 자, 함수를 호출하면 글로 가서 실행하고 다시 일로 넘어옵니다. 그 다음에 얘를 실행하고 그 다음에 얘를 가서 실행하고 가서, 가서 호출하고요. 실행하고서 다시 일로 넘어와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필요할 때마다 호출을 하면 되겠고, 자, 얘를 내가 야, 네가 디스플레이 함수가 뭔데 야, 기분 나쁘게 메인 함수 앞에 있어 라고 해서 뒤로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잠깐 지울게요. 어, 실행을 해보면 음, 에프사 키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에러가 나요. 왜냐면 컴파일러가 기본적으로 이제 위에서부터 이렇게 컴파일을 하는데 어, printf나 모르겠는데 아, 여기 선언이 들어가 있었지. 아, 오케이, 넘어갔어요. 자, 근데 디스플레이 함수를 컴파일러가 몰라요. 우리 눈에는 바로 밑에 보면 나오지만 컴파일러는 위에서부터 컴파일 하다 보니까 어, 디스플레이 함수의 정체를 모릅니다. 아, 이게 함수라는 건 사실 알아요. 그런데 이 함수가 매개 변수가 지금 없이 호출하고 있는데 그걸 잘 호출하고 있는지를 어, 궁금해하고 몰라요. 그래서 여기서 에러를 내버립니다. 야, 너 나한테 디스플레이 함수가 있는 것도 안 알려주고 호출하면 어떡해 라는 거죠. 그래서 미리 컴파일러에게 디스플레이 함수가 있다는 것을 알려줘야 되고요. 그런 것을 함수를 선언한다고 얘기합니다. 함수의 선언은 간단해요. 이 함수 정의의 첫 번째 줄을 떼서 여기 메인 함수 앞에다가 써주면 되고, 이렇게만 써주면 안 되고 문장으로 만들어야 돼요. 선언이라는 건. 그래서 반드시 세미콜론을 이렇게 해줘야지 됩니다. 자, 그리고서 이제 이런 거를 함수를 선언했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어, 다시 한번 컴파일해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대로 호출이 되는 거죠. 아까는 얘를 이제 앞에다가 이렇게 통째로 놓는 방법이 있고요. 어, 얘를 통째로 놓는 방법이 있고, 그건 이제 메인 함수가 다 자꾸 밀려나가니까 좀 좋은 방법은 아니고요. 일반적으로 이 내가 만든 함수는 메인 함수 뒤쪽에다 놓고 여기 첫 번째 줄을 떼서 선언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해주면 일반적으로 이제 컴파일러가 딱 보고서 아, 뒤에 디스플레이 함수가 나오는 거구나. 얘는 매개 변수가 없고 리턴 값이 없구나 라고 확인을 이제 해주고요.
여기서 아, 얘가 제대로 호출했구나, 매개 변수 없으니까 비어 있구나 라고 확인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세 개가 쌍으로 존재해요. 항상 세 개가 쌍으로 존재한다. 처음에 함수의 선언이 있고, 그 다음에 함수를 호출하고요. 메인 함수에서 메인 함수 바깥쪽에 선언이 있고, 그 함수에 그 다음에 여기에 메인 함수에서 호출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뒤에 여러분들이 만든 함수를 정의를 메인 함수 바깥쪽에다 하는 겁니다. 자, 제가 함수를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두 번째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죠. 얘는 디스플레이 원이라는 함수고요. 얘는 비비비 원을 출력한다고 합시다. 자, 그리고 여기서 얘도 한번 호출을 해 보도록 할게요. 디스플레이 원이라고 해서 호출을 한번 해 보도록 하는데요. 당연히 에러가 나죠. 어, 에프사 키 눌러보면 컴파일러가 어, 나 디스플레이 원이라는 함수 몰라요 라고 하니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여기 정의에서 첫 번째 줄을 어, 뗍니다. 이렇게 정의에서 첫 번째 줄을 떼서 여기에다가 역시 메인 함수에다가 이렇게 써주는데 그냥 이렇게만 써주면 안 되고 뒤에다가 뭘 더한다고요? 네, 세미콜론을 이렇게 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디스플레이 호출하고 디스플레이 원 호출하고 처음에 에이에이가 나오고 디스플레이를 호출하니까 비비비가 나올 테고, 그 다음에 비비비 원이 나올 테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자, 중간중간에 한번 이렇게 넣어 볼까요? 이렇게. 자, 컴파일하고 어, 실행을 해보면요. 자, 처음에 에이에이가 나왔죠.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를 호출하니까 비비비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다시 에이에이, 다시 넘어와서 에이에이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디스플레이 원을 호출하게 되면 디스플레이 원에서는 비비비 원을 어, 여기서 어, 실행을 할 거고, 호출할, 어, 출력을 할 거고요. 다시 넘어와서 이번에는 에이에이를 출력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항상 이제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만들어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어, 지금까지는 뭐 간단한 프로그램이었다고 하지만 이제부터 이렇게 이제 좀 줄여서 봐야 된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소스가 확 늘어날 수가 있어요. 아, 기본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만든 함수를 메인 함수 뒤쪽에다 쓰고 그 함수들의 여기 첫 번째 줄, 첫 번째 줄을 떼서 세미콜론을 해서 메인 함수 앞에다가 써주고 이런 것을 함수의 선언이라고 하고요. 아, 함수를 만드는 것을 정의라고 하는데 이 만드는 것은 메인 함수 뒤쪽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주면 된다. 아, 함수를 만들 때는 이름을 쓰고, 아, 그 다음에 어, 매개 변수로 뭔가 들어가, 이제 다음 주에는 매개 변수에다 뭘 더 넣어주고 그럴 건데요. 매개 변수가 필요 없으면 빈괄호 열고 닫고, 메인 함수도 마찬가지죠. 어, 빈괄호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앞에 리턴 값이 없을 때는 void라고 써줍니다. 아무것도 리턴 되지 않고 그냥 출력만 하는 거죠. 메인 함수는 리턴 값이 영이라는 값이 있기 때문에 여기 integer를 써주는 거고요. 그래서 어, 메인 함수 뒤쪽에다가 여러분들이 만든 함수들을 이렇게 쭉 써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정의가 메인 함수 뒤쪽에 있으면 컴파일러가 호출을 할 때 어, 이제 야, 이거 뭐야 라고 해서 에러를 낸다 그랬죠. 그럴 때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 첫 번째 줄 정의문을 떼서 메인 함수 앞쪽에다가 선언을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함수는 메인 함수가 있고 메인 함수에서 여러분들이 만든 함수를 호출하는데요. 어, 정의는 메인 함수 바깥쪽에 뒤쪽에 있고 어, 호출하기 전에 에러가 안 날려면 반드시 메인 함수 앞쪽에다가 선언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순서를 보면 함수 선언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메인 함수에서 호출을 하고 메인 함수 바깥쪽에서 정의를 하고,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C 프로그래밍의 기본적인 프로그래밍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매년 뭐 기말고사 일 번 문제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여러분들은 여기 다른 함수 이름을 만들어서 한번 이런 식으로 해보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정말 간단한 매개 변수도 없고 리턴 값도 없는 이런 함수를 했지만요. 이제 여러분들이 다음 주에는 뭐 매개 변수도 있고 리턴 값도 있고 이런 복잡한 함수들을 계속 만들어 나갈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복잡한 어, 많은 프로그램들을 여러분들이 함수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하고 모듈화해서 하고 구조적으로 프로그램을 만들고 이제 이런 과정을 하면서 금방금방 성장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함수가 길면 여기 접어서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펼쳐서 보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함수는 만들어 놓고서 필요하면 그때그때 이렇게 매번 불러서 쓰는 거예요. 자, 여기서 내가 한 번 더 호출하고 싶다. 여기서 한 번 더. 그럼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호출하면 돼요. 그래서 필요한 것들을 만들어 놓고 자꾸 호출해서 사용하는 것이 함수. 여러 번 이제 호출해서 사용하고 싶은 거죠. 이제 그럴 때 함수를 사용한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메인 함수에 통째로 다 들어가 있던 거를 이렇게 빼놓게 되면 보기도 좀 편하고 그런 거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은 다른 함수를 한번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선언, 호출, 정의 이런 것들을 해 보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좀 더 복잡한 함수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